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냥 던지는 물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투자 가치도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. 진주에 있는 과수원입니다. 복숭아 과수원인데 관리를 좀 하지 않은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진주시 문산읍 상문리입니다. 면적이 넓습니다. 1940평입니다. 2차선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. 전기 다 들어와 있고, 문산이 왜 좋냐 그러면 이번에 우주항공청이 5월 27일 날 개청이 됩니다. 그러면 진주하고 사천의 인구 유입이 거의 한 20만 명 이상 인구 유입이 될 것으로 생각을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주 사천 지역이 요즘 땅값이 들썩들썩합니다. 이 땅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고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한 필지하고 외 두 필지가 더 있습니다. 땅은 다 붙어 있습니다. 보시면 경상남도 진주시 문산읍 상문리 201-6번지 외 두 필지 농림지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2차선 도로 잘 접해져 있고, 제가 도로를 확장을 한번 시켜보아도 2차선 도로 접해져 있고 현재 한 필지, 두 필지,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합해가지고 1940평. 이분이 거의 한 2억 4천 들여가지고 이 땅을 매입을 했습니다. 2억 4천 들여가지고 이 땅을 매입해가지고 현재 1억 7,500만원, 1억 7,500만원 융자를 쓰고 있습니다. 진주 핵심 도시하고는 한 4km, 4.5km 정도 떨어져 있고 사천까지는 한 15분 거리 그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항공우주청 확장으로 인해 가지고 그 확정이 되고 나서 수혜지역으로 진주, 사천, 문산 이쪽이 수혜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으니까 투자 가치도 아주 좋은 그런 물건입니다. 현재 이 땅은 융자 1억 7,500 안고 인수금액 1,500만원입니다. 진짜 마음 비우고 던지는 물건입니다. 5천만원 손해보고 매도합니다. 총 이렇게 빨간색 선으로 그어보면 2차선 도로 접해져 있고 이렇게 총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관리를 안 해서 그렇지 관리를 하며 수익도 한번 발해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 진주 문산. 진주 문산 하면 땅값도 좀 셉니다. 근데 이 땅이 1940평에 은행 융자 1억 7,500 안고 인수금액 1,500만원이면 정말 괜찮습니다. 이분 속이 타지만은도 마음 비우고 그냥 던진다는 개념 마음으로 그렇게 던집니다.
왜냐하면 현재 은행 융자가 거의 한 700, 800만원 밀려 있다고 하니까 지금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사실적으로 감당하기 힘들고 그냥 뭐 좋은 곳에 쓰시라고 던지는 마음으로 그냥 드린다고 하니까 이 물건 사가지고 투자 가치도 좋고 또 농막 하나 지으시고 또 수익도 한번 더 발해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산 중턱까지 다 도로가 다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2차선 도로에서 바라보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에서부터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제가 선을 한번 꺼보면 여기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저희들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쭉 뒤에 저 위쪽에 소나무까지가 있는 거기까지가 저희들 토지라고 생각 들어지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, 보시다시피 도로는 산 끝까지 쭉 다 내놓았습니다. 다 관리할 수 있도록 내놓았기 때문에 투자 가치도 좋고 또 방향 자체도 남향에 가까운 땅이라서 아주 괜찮습니다. 이 물건 몽땅 1500만원입니다. 융자 않고 꼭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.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